오늘의 보험 핫이슈는요. 이공삼공 세대의 가성비 보험 원픽 어린이 보험입니다. 이공삼공 세대, 아직 삼십 세 미만이시라면 성인 보험이 아니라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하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바로 샵 팔일팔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창에 나이와 성별 이렇게만 적어주셔도 저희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공삼공 세대도 준비할 수 있는 어린이 보험, 정말 말 그대로 성인이 보험이 아니라 어른도 준비할 수 있는 어린이 보험, 어른이 보험인데요. 배준환 전문가님, 지난해 특히 그렇게 주목을 많이 받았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지난해에 이제 많은 분들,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그래서 정말 그 대한민국에서 내노라는 사 대 손해보험사를 비교해보니까 어마어마한 수치로 증가했습니다.
네. 네.
실제적으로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일 분기에서부터 우리가 차례차례 보면 정말 대한민국 주가 올라가듯이 저렇게 쭉쭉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오. <laughs> 네.
네, 정말 그 모든 비중을 봤을 때 예전에는 어른들이 가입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비중이 낮았다면 지금은 출산율도 저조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가입률이 높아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체 중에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어른이 가입한 어린이 보험이라고 합니다.
아.
작년도, 전년도에 비해서 무려 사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두 모두 준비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혹여 모르고 계시다면 또는 자녀분이 어린이 보험이 아니라면 한 번쯤 귀 기울이시고 오늘 방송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어린이 보험 가입 수가 정말 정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께 유리한 보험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요, 양수진 전문가님, 그래서 그런지 요 보장 축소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왜냐면 보험사에서의 손해율이 자꾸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이 장점들만 모아놓은 어린이 보험의 한도들, 그다음에 장점들을 자꾸 축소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사실 어린이 보험을 가입한 어른들은요, 어, 면책 기간이 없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나서 병원에 바로 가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어, 고의가 아니든 고의적이든 내가 보험을 준비하고 나서 갑자기 병원에 가게 되면 어, 어른 보험 같은 경우에는 면책 기간도 발생을 하고 감액 기간이라 해서 뭐 오십 퍼센트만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어린이 보험은 바로 바로 즉시 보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손해율이 점점 증가하면서 보험회사들이 이 한도들을 계속 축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네. 오, 네. 네.
일 년 사이에 보-, 어, 손해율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면서 점점 더 축소될 것이라고 저희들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축소되기 전에 더 큰 보장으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네. 네. 어, 지금 그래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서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 일 년인데 아주 확 많이 늘었네요, 손해율이.
네, 그래프를 보시면 급격하게 우상향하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또 더 지나면 지날수록 또 더군다나 지금은 이십, 삼십 대들도 이런 만성질환이라든지 각종 질병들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세대를 살고 있다 보니까 그런 손해율이 조금 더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아, 이 보험이라는 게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보험사가 여러분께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손해율이 높아지면 당연히 보장을 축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보험 보장이 축소되기 전에 좀 미리미리 부지런히 좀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배지영 전문가님, 그러면은 실제로 이 보장이 어느 정도 얼마나 축소를 했는지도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럼요. 제가 준비한 데이터는 이천십구 년도와 지금 현재의 기준으로 어린이 보험의 진단금에 대한 한도를 좀 비교를 해왔는데, 방금 전에 여러분들께서 표를 보신 것처럼 보험회사는 손해보는 장사를 절대 안 해요.
네.
손해율이 높아진다면 그만큼 본인들 회사에서 손해를 덜 보게 이제 상품을 자꾸 변경해서 출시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시간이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그리고 그 뭐 아팠던 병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보험을 늦게 준비하시면 늦게 준비하실수록 손해를 계속 볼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네. 네.
진단비를 한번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일반암 진단비의 어린이 보험의 한도가 일억 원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 현재는 칠천만 원으로 삼천만 원 정도가 떨어졌죠.
<gasps> 오.
자, 삼천만 원 오케이. 이 정도까지는 그냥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의 한 건으로 일억을 준비할 수 있었던 걸 이제 일억을 준비하려면 다 건으로 두 건 정도로 또 따로 준비하셔야 되면 보험료가 두 배로 나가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께 손해를 보시는 거고, 유사암도 마찬가지.
아.
이천십구 년까지만 하더라도 삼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이천만 원. 물론 이천만 원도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유사암에서.
네.
하지만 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또 떨어졌으니까 이 부분도 또 추가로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이런 단점들이 있고, 혈관질환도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오천만 원이었는데 이제는 삼천만 원까지 들어가고, 질병 후유장애도 칠천만 원이었는데 오천만 원까지.
아.
그러니까 표를 보시면 좋아지진 않았어요. 보장 내용이나 보장 범위는 같지만 진단금이 줄어들었다.
네.
진단, 어, 범위 내, 어, 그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지났으니까 보험료도 많이 내야 되고, 물가 상승했으니까, 내 나이도 먹었으니까 보험료도 올라가면서 보험료는 올라갔는데 진단금은 떨어져요. 그럼 나는 내가 원하는 진단비를 준비하려면 또 두 건, 세 건 이렇게 다 건으로 보험을 준비하셔야 되는 이런 단점들이 있으니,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지금 어린이 보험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빠르게 내 증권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되어 있는지 어린이 보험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아니라면 그리고 맞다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준비하시고 저렴한 보험료로 무해지급형으로 한번 저희 전문가들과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네. 네. 네, 지금 배지영 전문가께서 실제로 표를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아주 구체적으로 해주셨는데요. 일반 암만 보더라도 예전에는 어린이 보험 하나를 가입했을 때 일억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 한도가 설정이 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아무리 보험료를 많이 내고 싶어도 한 회사에 칠천만 원까지밖에는 보장 금액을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손해율이 올라가니까 보장 범위가 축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거든요. 여러분 하루라도 빨리 어린이 보험 저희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준환 전문가님, 지금 어린이 보험의 장점이 참 많다는 거 저희가 알고 있는데 좀 성인 보험하고 딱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좋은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우선 성인 보험과 어린이 보험은 분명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뭐 가장 단적으로 우리가 지금 짚어볼 이런 진단비에 대한 부분일 건데요.
네. 네.
어린이 보험 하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어, 그 한도 금액이 없다, 그러니까 한, 면책 기간이 없다라는 장점 때문에 내가 가입하고도 동시에 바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특별한 부분이긴 한데 이것과 더불어서 보장 금액조차도 어린이 보험이 성인 보험보다 좀 더 낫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린이 보험의 경우에 암보험이 최대 칠천만 원, 그리고 뇌혈관과 심혈관 질환은 각각 삼천만 원씩 준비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걸리고 있는 갑상선암이 들어가는 유사암 진단비는 이천만 원까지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어른보험인 성인보험과 비교를 했을 때 적게는 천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무려 이천만 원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이 가능하다면 굳이 굳이 돌아 돌아서 성인보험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어. 네.
가능하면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를 하는 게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든든하게 준비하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나이대의 조건에 맞으시다면 어린이 보험으로 반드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표를 보니까 확실히 확 정리가 되네요. 어린이 보험과 성인 보험을 비교했을 때 어린이 보험이 훨씬 더 큰 보장 금액으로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삼십 세가 넘지 않으신 분들은 어린이 보험을 좀 샅샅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공이 육육칠육 공이이구 번 무료 상담 전화 열려 있고요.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샵 팔일팔일 누르시고 문자창에 어린이 보험 또는 여러분의 나이와 성별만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보험을 하나하나 찾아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수진 전문가님, 우선은 이 보장 금액의 범위가 좀 크다, 여기까지 알았고요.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네, 한 증권의 진단비를 크게 가져가실 수도 있는 것도 장점이지만 저희가 그 전부터 계속 뭐 감액 기간이 없다, 면책 기간이 없다 이 부분을 자꾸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야말로 정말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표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 어, 감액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험을 준비하고 나서 일 년 이내에 예를 들어서 암 진단이 걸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똑같이 성인보험에도 오천만 원을 준비를 하게 되면 일 년 이내에 진단을 받으면 오십 퍼센트인 어, 이천오백만 원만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어린이 보험으로 오천만 원을 준비를 하셨다라고 하면 일 년 안에 진단을 받으셔도 처음에 준비하셨던 그 금액 오천만 원을 전부 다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어쨌든 이 암보, 암 진단비에 대해서도 이 감액 기간에 대한 큰 차이점을 보이고요. 면책 기간은 각 보험사마다 조금 상이할 수는 있지만 어, 구십 일의 면책 기간이라고 해서 암 진단을 혹시나 오십 일째 준비하고 나서 오십 일째 딱 걸렸다, 진단을 받으셨다 하시면 성인보험에서는 아예 보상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린이 보험에서는 어, 내가 준비한 금액만큼 오천만 원만큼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보험사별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내가 전 감액기간, 면책기간이 없는 회사로 준비를 하시게 되면 내가 처음에 준비했던 이 진단비만큼 언제 진단을 받더라도 다 수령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정말 어린이 보험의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네, 양수진 전문가께서 정말 중요한 장점 두 가지를 정리해 주셨거든요. 지금 삼십 세 미만이신 분들이라면 성인 보험보다는 어린이 보험으로 집중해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 보험 가입하면은 처음에 가입하고 다음날 병에 걸렸을 때 보험금을 받을 수 없잖아요. 구십 일 정도의 면책 기간이 존재를 하는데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을 하시면 가입 후에 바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면책 기간이 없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성인 보험은 일 년 안에 이 진단금을 받으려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받는데 어린이 보험에서는 그 백 퍼센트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지금 바로 샵 팔일팔일 번으로 여러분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지영 전문가님. 요 납입 면제 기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성인 보험에도 있는 건 알고 있는데 어린이 보험은 뭐가 다른가요?
네. 어, 그럼요. 어린이 보험은 성인 보험과 비교했을 때 냉정하게 말씀드려도 단점이 없습니다.
네.
보완해야 될 점이나 이런 단점이 이런 부분이 없는데 납입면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
납입면제는 내가 보험료를 납입하다가 어떤 큰 진단에 걸렸을 때 그때부터 보험이 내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보험회사에서 이제 보험 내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납입면제인데, 성인보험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 뭐 기본적으로 다 암은 들어가겠죠.
네.
암의 진단을 받으면 보험료 안 내시는 거고, 그 다음에 뇌와 심장에서도 이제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의 진단을 받고 아니면 육 대 질병의 납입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진단을 받게 되시면 보험료를 안 내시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삼 대 진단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암은 보장, 그러니까 납입면제 보장 범위가 어린이 보험과 일반암, 그러니까 성인보험이 같다라고 봐주셔도 되는데 뇌와 심장은 보장 범위가 달라요. 그러니까 뇌졸중과 급성 심근경색은 여러분께서 이제 아셔야 될 게 뇌출혈의 보장 범위는 이만큼이고 뇌졸중은 이거보다 좀 더 크고 뇌혈관 질환은 가장 넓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성인보험은 가장 넓은 것, 이제 그 다음으로 좁은 뇌졸중을 납입면제 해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거예요.
네.
내가 성인의 보험을 준비했는데 예를 들어 뇌 진단을 받았는데 뇌혈관 질환 진단이다.
그러면은 보험금은 특약 있으면 수령할 수 있지만 납입 면제는 안 된다. 왜냐면 나는 가장 넓은 진단을 받았지만 내가 갖고 있던 거는 좁은 거기 때문에 이제 납입 면제는 안 걸리는 거죠. 심장도 마찬가지고 급성 심근경색이 가장 보장 범위 좁은 거고 허혈성 심장질환이 가장 넓은 건데 어린이 보험은 이 넓은 게 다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가장 넓은 게 보장되면 감싸고 있는 애들이 그 안쪽까지 다 이제 커버가 가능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 질환을 갖고 있으면 뇌졸중이든 뇌출혈이든 급성 심근경색이든 뇌나 심장의 진단을 받아도 어떤 진단을 받아도 납입면제가 생기는 건데 그 보험이 어린이 보험이다. 자, 그리고 추가, 추가적으로 이제 상해, 질병, 후유장애 이런 부분도 일반 성인 보험보다 퍼센테이지를 좀 더 낮게 들어가고, 그리고 뭐 뇌종양, 그리고 다른 어떤 질병들에 대해서도 어떤 폭이 그리고 개수가 성인 보험보다 어린이 보험의 납입 면제가 더 훨씬 높, 어, 높고 넓기 때문에 무조건 삼십 세 안쪽으로 어린이 보험을 준비할 수 있는 분들은 성인 보험이 아닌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하셔서 보험료도 저렴하게 가져가시고 납입 면제에 대한 부분도 폭넓게 준비하시는 게 당연한 거겠죠.
네. 네. 어, 납입 면제의 범위도 정말 다르네요. 실제로 제가 표를 봤을 때 지금 어린이 보험은 일반암뿐만 아니라 유사암까지 납입 면제가 가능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간암, 폐암 같은 거 말고 갑상선암이 유사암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갑상선암에 만약에 걸렸다 하면은 성인보험에서는 납입 면제를 받지 못하고 어린이 보험에서는 납입 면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삼십 세 이하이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공이 육육칠육에 공이이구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배준환 전문가님, 그럼 이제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겠다까지는 요게 마음을 먹었어요.
네. 아, 네네.
이랬을 때 우리가 보험료 부담을 좀 줄여야 되잖아요. 방법이 있을까요?
아, 그렇죠. 네, 보험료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우선 설명드리고 추천드릴 방법은 바로 환급금 구조를 이용하는 겁니다.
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즉 보험금을 납입함과 동시에 나의 환급금이 천천히 쌓여가는 이런 형태를 표준형 보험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가입을 하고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해지 시점에 해지 환급금을 돌려받는 형태로 꾸준히 환급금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무해지 환급형이라는 게 있어요. 이 무해지 환급형이라는 것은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엔 아예 바닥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아예 올라오지도 않아요. 바닥에서 있다가 납입 기간이 끝나는 순간, 그 순간 바로 무섭게 치고 올라와서 오히려 표준형보다 높은 해지 환급금을 보이고 있죠.
아.
요즘에 이 대하, 지금 대한민국은 투자의 시대라고 합니다. 모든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중에 절반 이상이 주식 계좌를 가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무서운 시대인데요. 마치 그 그래프와 같이 이 표준형 보험의 경우에는 약간 채권 펀드 정도로 이해를 하신다면 지금 보시는 이 무해지 환급형은 무려 급등주입니다. 무조건 따라가야겠죠.
네.
그래서 무해지 환급형을 준비를 하시게 되면 만, 만기, 만기 이전에 납입이 끝난 시점에 이미 내가 내신 보험료 이상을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연령에 따라서는 그러한 것들을 활용을 한다면 태아보험이나 어린이 같은 경우, 특히 어린 자녀를 둔 우리 시청자님의 경우에는 잘 든든하게 가입을 해놓고 아이가 서른 살 언저리에 이제 납입이 끝난 시점에 환급금이 낸 돈보다 많다면, 그리고 아이가 너무나 튼튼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었다면 그 당시 삼십 년 뒤에 그 당시의 패러다임으로 보험을 새롭게 준비해도 손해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뭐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표준형 보험보다는 월등하게 무해지 환급형 보험이 가성비 좋은 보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험료 납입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무해지 환급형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여러분께서 매월 납입하고 계신 그 보험료 안에는 해지 환급금이라는 게 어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무해지 환급형이라는 건 그 안에 해지 환급금을 납입 기간 내에는 싹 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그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저렴한 보험료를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인 보험보다는 어린이 보험을, 그리고 어린이 보험 안에서는 표준형보다는 무해지 환급형으로 준비를 하셔서 보험료 부담을 줄이실 수 있다면 여러분의 미래에 조금 더 단단하게도 준비하실 수 있겠죠. 자, 공이 육육칠육에 공이이구 번 무료 상담 전화 계속 열려 있거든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수진 전문가님, 무해지 환급형의 이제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았는데요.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보험료 차이 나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똑같은 진단비를 준비를 했을 때 표준형과 무해지 환급형으로 준비를 하시게 되면 보험료가 약 삼십 퍼센트가 저렴한데요.
네.
암 진단비 오천만 원에 뇌랑 심장 제일 넓은 범위로 삼천만 원, 그다음에 수술비도 각각 이천만 원에 범위가 가장 넓은 종수술비, 그다음에 질병후유장애도 준비를 했을 때 표준형은 십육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들어가고요.
네.
무해지 환급형은 그거보다 저렴한 한 십사만 원 정도의 보험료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옛날 보험은 내가 만기가 됐을 때 내가 냈던 돈을 돌려받는 보-, 돌려받는 형태의 보험이 많았기 때문에 내가 한 달에 내는 보험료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만기를 대부분 어린이 보험은 백 세까지도 준비를 하시는데 내가 냈던 보험료를 과연 내가 백 세 때 돌려받았을 때 이게 과연 화폐 가치를 할까라는 고민도 같이 해보시면 무해지 환급형이 납입기간 안에 해지를 하면 해지환급금이 발생을 하지 않아서 좀 손해를 볼 수도 있다라는 단점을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요즘 보험은 어, 내가 백 세 때 돌려받아야지라는 것보다 내가 살면서 아팠을 때 보장을 받고 보험도 소비다라는 트렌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비싼 보험료보다는 내가 진단비를 적정하게 책정을 해서 내가 한 달에 납입할 수 있는 금액을 측정을 하셔서 어, 유지, 끝까지 유지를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지금 표를 보니까 표준형은 십육만 원대, 그리고 무해지 환급형은 십사만 원대가 나오는데 월보험료 이만 원이면 이십 년으로 계산했을 때 정말 큰 금액을 할인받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보험이라는 게 해지하려고 가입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납입 기간까지 잘 유지를 해서 끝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으면 가장 좋은 플랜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가성비 좋게 무해지 환급형으로 어, 준비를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배지영 전문가님, 그러면 요게 좀 궁금해요.
네.
어린이 보험이 성인 보험보다 훨씬 유리하잖아요.
네.
그렇다면 모든 보험사가 다 그렇게 비슷할지 또 궁금하거든요.
어, 되게 좋은 질문이시고 날카로운 질문이신데, 네, 모두가 같으면 보험사가 경쟁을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또 경쟁을 해야 저희가 이제 그나마 좀 저렴하게 많은 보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보험회사를 또 저희가 가져갈 수 있으니까.
네. 네.
그 제가 세 군데 회사를 좀 비교를 해봤는데 A사, B사, C사 이렇게 나눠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준비할 때 중요하게 준비해야 되는 그런 진단금, 특약들을 한번 나열해봤는데, 일단 A사는 어, 보장 금액이, 진단 금액이 일반암이 칠천만 원까지 준비가 되고, 그리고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 뇌와 심장이 가장 보장 범위 넓게 준비하면서 삼천만 원까지. 그리고 이 뇌혈관과 심혈관이 수술을 했을 때 보험금도 수령할 수 있어요. 그땐 이천만 원까지 준비가 되고, 이 질병 후유장애도 암, 뇌, 심장 다음으로 중요한 담보죠. 여기가 A사가 오천만 원까지 들어간다. 자, 그럼 B사는 어떻게 되냐? A사보다 조금 더 진단금이 줍니다. 일단 암은 오천만 원, 그리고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은 동일하게 삼천만 원씩 들어가지만, 아, 수술비도 동일하게 들어가고, 질병 후유장애가 이천만 원 정도가 저렴한 삼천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C사도 일반암과 이제 뇌랑 심장이 A와 B와 좀 상이하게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하단에 적혀 있는 게 포인트인데, A사는 일반암 진단비가 타사보다 훨씬 높다라는 장점이 있고 질병후장애 보장이 크다라는 장점이 있죠.
네.
그리고 B사는 그냥 일반적인 어린이 보험이다, 그냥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 마지막 C사는 타사에 비해 보험료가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어.
그럼 여러분들께서 뭘 하냐를 고민하실 때 일단 어린이 보험을 하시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거고, 얘가 이제 경제적으로 경제 어떤 상황이나 그리고 진단금의 보장 금액을 어느 정도를 측정해야 될지를 저희 전문가들과 상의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A, B, C 중에 어느 곳을 선택하셔도 사실 무관하다.
네. 네.
어린이 보험 무조건 좋으니까 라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A사, B사, C사 이 세 가지 보험사 내용을 좀 정리해 주셨습니다. 장점도 하나씩 꼽아주셨는데요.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그 보험사와 보험 상품이 있으니까 저희에게 공이육육칠육 공이이구 번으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건강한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어린이들 중에서도 아팠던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양수진 전문가님, 아픈 어린이들도 가입할 수 있는 어린이 보험이 있을까요?
네. 네, 일반적으로 우리 성인 보험에서 간편보험이라고 해서 일반 보험보다 질문을 적게 해서 어, 준비를 하실 수 있는 보험이 있는데 전보험사를 비교를 했을 때 어린이 보험 중에 간편보험이라고 해서 특정 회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 우리 아이가 뭐 일- 꾸준하게 치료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로 인해서 약을 먹고 있다든지 어, 삼, 이, 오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간편보험이라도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리 전화 주셔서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보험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저 정말 개인적으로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반가운 소식입니다. 우리 시청하고 계신 많은 분들, 아팠던 어린이들 그리고 아픈 병력이 있거나 또 지금 약을 먹고 있는 아이들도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공이육육칠육 공이이구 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가성비 좋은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내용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보험 핫이슈 이공삼공 세대의 가성비 보험 원픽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점은요. 만 삼십 세까지 어린이 보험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십 세면 성인이라고 여겨지실 텐데 어린이 보험 가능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요. 어린이 보험이 성인 보험 대비 진단비를 두 배 이상 유리하게 준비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보장 금액이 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어린이 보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 바로 감액 기간과 면책 기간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보험 가입하시고 바로 진단금 수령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린이 보험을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 무해지 환급형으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표준형과 대비를 했을 때 삼십 퍼센트 이상 보험료 부담 줄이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보험 핫이슈 이공삼공 세대 가성비 보험 원픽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공이육육칠육 공이이구 번 무료 상담 전화 열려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샵 팔일팔일 누르시고 문자창에 어린이 보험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